현대인에게 위장질환은 매우 익숙한 병이죠. 위염은 국민 열 명 중 한 명이 치료를 받았을 정도로 흔해서 위장이 걸리는 감기라고 불리기도 합니다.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육류 섭취가 늘어나면서 소화기 계통 질환자들도 많아졌는데요. 우리나라 특유의 식문화 또한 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.
위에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은 매우 다양한데요. 일반적으로는 많이 먹거나 급하게 먹는 경우 또는 특정 음식, 특히나 매운 음식이나 짠 음식을 먹었을 때 위장에 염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. 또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에 의해서 또는 진통제나 소염제, 아스피린 같은 약물을 먹었을 때도 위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 심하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았거나 흡연이나 음주도 위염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사장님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오랜만이죠?
육십 대 직장인 표은심 씨는 방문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데요. 고객들을 마주하는 날이 많습니다.
우리 기 원기 회복을 위해서, 응, 원기 회복을 위해서 명...
그러다 보니 의도치 않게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요. 식사도 제때 챙기기 어렵습니다. 잠시 짬을 내 친구들을 만난 은심 씨. 간단한 음식으로 허기를 채워봅니다.
아침들은 먹었어?
아침은 그냥 커피하고 먹었지.
종순이 일 안 해?
어느 정도 중간 정도 채워야 된대 항상.
그런데 한 끼 식사라고 하기엔 너무 조촐한 식단. 이마저도 감지덕질합니다.
때 맞춰 밥 먹기가 참 어렵거든요. 그래서 밖에 일을 하다 보니까 딱딱 내 몸 생각해서 먹어지는 게 별로 없어요. 참 때 맞춰 먹고 싶은데 또 고객들과의 만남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렵더라고요.
불규칙적인 데다 부실하기까지 한 식단. 은심 씨는 언젠가부터 음식만 먹으면 속이 불편해졌는데요. 주위에는 비슷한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.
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주위에 보면은. 뭐 속쓰림도 많이 또 느끼고 또 제 속이 아니니까 제가 확실히 모르겠지만 본인들 얘기 들어보면 많은 것 같아요, 주위에.
실제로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중년이 위염 진료를 가장 많이 받았고 여성이 남성보다 이십 퍼센트 더 많이 위염 진료를 받았습니다.